사이즈는 삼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오백까지 나오고.
와.
예, 이거는 오징어 채낚기.
이건 얼마짜리예요? 삼만 천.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팔월 십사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아이콘 보시는 방법은 화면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활어 입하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농어 물량도 꽤 됐고요. 이제 흑점줄 전갱이가 조금씩 입하가 되고 있습니다. 저 민어는 계속해서 많이 들어오고 있고, 또 이 대왕자바리하고 능성어 물량이 쉬지 않고 좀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편입니다. 그럼 이제 경매장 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복상회로 왔고요. 이제 오랜만에 벤자리가 보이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오랜만에 들어와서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작년 벤자리하고요, 올해 벤자리가 상태가 조금 다릅니다. 예, 조만간 올라갈 그 벤자리 관련 영상에서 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대문짝 넙치, 이제 보통 이제 찰광어라고 이제 부르는데 이게 꾸준하게 들어오네요. 이제 활어로 먹기는 좀 질기고요. 하루 정도 숙성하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들어오는 대왕자바리는 가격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하루 정도 숙성을 해서 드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맛은 상당히 괜찮아요. 자, 흑점줄 전갱이 이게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데 지난주보다는 가격이 조금 조금씩 이제 내려오고 있어요. 광어는 가격이 또 올랐어요. 이제 워낙 폐사를 많이 해서요. 가격은 당분간 내려가지는 않을 듯 합니다. 네, 참돔 한 삼 주 동안 굉장히 저렴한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 지난 금요일부터 갑자기 또 끊겨서 가격이 올라갔어요. 다시 물량이 좀 늘어나면서 좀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자연산 감성돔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오랜만이라 그런지 가격은 평소에 비해 많이 비쌌습니다. 또 요즘 맛이 좋은 청어인데요. 오늘은 가격 괜찮았습니다. 보통 요 한 박스가 한 열네 마리 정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잿방어, 아, 이거 정말 비쌌습니다. 그러니까 사 킬로그램 넘어가는 거긴 한데, 아, 이게 올 들어서 가장 비싼 날이 아닌가 싶어요. 단새우, 어, 크기 상당히 괜찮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삼치는 점포마다 가격하고 상태가 좀 달라요. 그래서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자, 이런 가성비 참돔이 지난주보다 만 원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싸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때 있잖아요. 그때 바로 사야 돼요. 그러니까 칠월 이십사일 시세 영상, 그때 가성비 참돔이 저렴하게 나왔다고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딱 지난주 팔월, 칠월 이후로 가격이 좀 올랐어요. 그러니까 싸다는 말이 나오면요, 미루거나 망설이지 말고 바로 사셔야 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한길통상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어 오늘 키로에 만 육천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예. 가성비 B급은 이만 오천 원. A급은 사만 오천 원. B급은 사만.
그 다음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다 전체 이만 육천 원. 야바리 이만 팔천 원. 대방어 키로에 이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사이 광어 이만 칠천 원. 일 점 팔에서 이 점 이 킬로그램 키로에 만 육천 원. 칠천 원? 어, 칠천 원.
칠천 원?
음, 개숭어 키로에 만 원.
키로에 만 원.
한 십이에서 십오 미 나오는 것 같아.
네, 다음 소매점 활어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전물산으로 왔고요. 여긴 소매점 쪽이지만 경매장하고 비슷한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영업시간은 경매 끝나는 여섯 시 정도부터 오후 네 시까지, 그리고 일요일도 영업을 하는 곳이고요. 이제 소매점 쪽이라서 각종 할인 상품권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매일 시세와 품목은 단톡방이나 밴드에 올라오고요. 전화나 문자로도 예약을 하실 수 있어요. 큰 생선 같은 경우는 이제 매칭이 되면요, 반마리씩도 이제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시마아지는 이 킬로그램 이상이고 키로에 사만 오천 원. 가격이 조금씩 이제 계속 내려갈 거예요, 아마 이제는. 오늘 잿방어 같은 경우는 키로에 삼만 사천 원. 좀 가격이 좀 소폭 많이 올랐어요. 키로에 이만 칠천 원. 가격이 정말 많이 내렸어요. 오늘 능성어는 키로 삼만 칠천 원. 요거는 오늘 키로에 이만 사천 원. 이거 정품이에요. 정말 좋아요. 살 똥똥하고 이렇게 싸지는 않아요, 벤자리가. 키로 삼만 원입니다, 벤자리. 강담돔, 줄돔 대용으로는 최고예요, 이게. 요거 키로에 칠만 원. 요거는 키로에 만 팔천 원. 오늘 정말 많이 내렸어요. 요거 한 일 점 팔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 오늘 경매가는, 오늘 판매가는 키로 만 구천 원. 오늘 판매가는 딱돔은 키로 이만 이천 원. 병어돔은 사이즈는 삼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오백까지 나오고, 오늘 병어돔 같은 경우는 키로 이만 사천 원. 네, 민어는 한 팔에서 구 킬로그램 사이즈고, 이게 수치는 아니에요. 암치예요.
음,
이거 키로 오만 원. 민어는 오늘 아마 이 금빛 나오는 민어는 없을 거예요. 그렇게 막 나쁘지는 않았고, 나는 이거는 그냥 선어 작업된 거로 요 키로 이만 원.
이만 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 주문 같은 거 하시면은 구해드리고, 꼬리도 보시면은 피도 방혈도 잘 돼 있어요. 이거 잘 사야 돼요. 이거 랜덤 뽑기라서. 점성어는 이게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키로 만 칠천 원.
와.
근데 숭어가 오히려 숭어 물량이 왜 안 나오냐면은 지금 수산시장에 인천 숭어를 수산시장에서 안 받고 있어요. 이게 흙내 나갖고.
음, 흉내나서.
네, 근데 가격도 엄청 비싸요. 지금 한 일 점 팔에서 이 킬로그램 한 이삼백 나오는데 이거 키로에 삼만 원. 어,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이 점 오에서 한 이 점 칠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 진짜 괜찮아요. 다 오늘 키로에 이만 팔천 원.
네, 다음은 윤호로 왔고요. 자, 윤호는 평일과 주말 영업시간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영상에 나오는 시간 참고해 주시고요. 네, 수산대전 상품권이라던가 온누리 상품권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방과 밴드에 매일 품목과 시세가 올라오거든요. 여기서 확인 가능하고 또 전화나 문자로도 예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손질 후 진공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하시면 해주십니다.
색감. 배에서 바로 잡아가지고 바로 심해에서 택배에서 올라오는 아, 배에서 다 바로 작업한 것들.
네.
지금 철이 딱 새꼬시로 먹기가 좋죠. 야들야들해가지고.
음, 좀만 어- 저기 하면은 없애져가지고
음, 맞아.
연어나 조개가 요즘에 매일, 매일 천 원, 천 원 정도가
오른데요? 천 원 정도? 많이 오르네.
그러니까 천 원 정도 오르면은 만 원, 만 원 정도.
그러니까.
그럼 저기 한 하나에 그냥 이천 원씩.
이천 원씩.
네, 보통 시장에서 이거 돗돔이라고 파는데 전설의 돗돔 아니고요. 어, 그냥 동갈 돗돔입니다. 이거 맛은 좀 괜찮은 편이에요. 먹을만 하고요. 농어는 요즘 가격이 좀 많이 내렸어요. 그러니까 자연산이 좋기는 하지만 오늘처럼 없을 때는 이런 거 대용으로 한 삼 킬로그램짜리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또 광어는 이제 요즘 그냥 매주 조금씩 올라가는 게 좀 보여요. 그리고 참돔 같은 경우는 지난 금요일에 갑자기 올랐거든요. 이제는 다시 조금 서서히 좀 내려가는 게 좀 보이기도 합니다. 또 요즘 이제 가성비가 괜찮다고 하면 바로 이 대왕자발인데요. 조만간 가격 좋으니까 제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잿방어 같은 경우는 이제 삼 킬로그램대, 사 킬로그램대가 좀 가격이 좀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오늘은 사 킬로그램대는 굉장히 좀 비싼 편이었습니다. 예, 다음 이제 참 좋은 수산으로 왔고요. 여기 영업시간은 평일과 주말 일요일이 모두 다 다릅니다. 그래서 영업시간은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할인 상품권들 모두 다 사용 가능하니까 꼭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카톡방과 밴드에서 품목 시세 확인 가능하고 또 전화나 문자로 예약 가능합니다. 네, 주말에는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요. 손질 대기 시간 기니까 한두 시간 넉넉히 잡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사이즈가 한 십이 미터에서 십삼, 십삼 미 정도 나와요. 엄청 좋아요. 키로에 만 삼천 원.
그래, 맞아.
네, 엄청 잘 살았죠. 연어, 노르웨이 거. 제가 오늘까지는 만 오천 원 드리는데요. 사이즈도 좋고 거의 실물이라 물건 엄청 좋아요.
연어 대가리는 계속 계속 주시는.
연어 대가리는 계속 있어요. 오늘은 없지만 계속 나눠드리고 있어요.
아,
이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는 사이즈거든요. 시마아지가 키로에 사만 삼천 원.
사만 삼천 원.
요게 한 삼에서 지금 사 점 오까지도 나올 거예요, 아마. 요게 키로에 이만 칠천 원이에요. 물건은 되게 깨끗하고 좋아요. 팔백 위아래에서 요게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네, 돌돔값이 많이 올랐어요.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 위아래 왔다 갔다 할 거고요. 가격은 삼만 팔천 원이에요. 이게 양식 아니고 자연산이에요.
자연산이에요?
네, 자연산. 짜리가 한 사백 다마 정도 나와요. 이게 지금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네, 딱돔. 요건 중국산이고요. 키로에 이만 삼천 원.
그 이만.
가격은 그렇게 싸진 않죠. 그래도 그죠?
정품이에요. 이 점 오 위아래로 팔 거고요. 가격은 이만 사천 원으로 하겠습니다. 물건 엄청 빵빵하고 좋죠. 이 점 삼까지 나오네요. 요거는 키로에 이만 천 원입니다. 이 점 오 정도 잡아놓은 다마인데요. 요게 키로에 이만 구천 원. 물건은 괜찮아요. 빵도 좋고. 이 킬로에서 이 점 오 다마로 파는데 요게 오늘 만 팔천 원. 네. 다마. 요 큰 다마가 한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걸리는 다마인데 요게 키로에 이만 원. 네. 한 이 점 오 왔다 갔다 해요. 이게 이 점 육 나오잖아요. 어, 살도 괜찮고 요게 키로에 삼만 원입니다.
키로에
이
네, 다시 경매장으로 와서 선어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남학입니다.
요거 그냥 청어 이만 원하고 요거 삼만 오천 원짜리 하나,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이만 오천 원.
새우는 육만 원. 이것도 오만 팔천 원.
오만 팔천 원.
어. 이거 오만 원.
얘는 오만 원.
어, 이거 횟감민어 이만 원.
민어
요거는 키로에 만 오천 원 탕용. 자바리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요거 뭐야, 도미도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저 농어가 키로에 만 칠천 원인데 엄청 저렴하고, 이거 완두광어 키로에 삼만 원.
다음은 초이스 수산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이거는 오징어 채낚기 횟감용. 예, 한 박스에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이거는 한 박스에 스무 마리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만 오천 원.
뼈채 그냥 썰어갖고 드실 수 있는 열 마리 이만 원.
얼마?
살아있는 거 삼만 삼천 원 키로에.
삼만 삼천 원.
이거는 지금 저 산 거 이제 지금 심해 놓은 거, 모가지 따놓은 거. 이거 키로에 팔천 원.
팔천 원.
네. 민어는 이제 키로에 이만 원 보시면 되겠고요. 먹갈치 이거는 두 마리에 칠만 원. 이런 거 이제 B급들은 오셔서 흥정하시면 내가 더 싸게 드릴 수 있어요.
약간
그냥 한 팔만 원, 뭐 칠만 원 이렇게 파는데 어서 오셔서 흥정하시면 더 싸게 드릴 수 있고. 요거 네 마리짜리도 씨알이 큰데 이것도 칠만 원. 예. 저 다섯 마리도 칠만 원.
칠만 원.
이런 거 네 마리짜리는 십이만 원, 삼만 원 마리. 저런 거는 십만 원.
십만 원.
이제 배가 나가서 이런 거는 이제 덩치는 좋으니까 잘라갖고 하시면 됩니다.
음.
이런 거는 한 마리에 육만 원.
육만 원.
다음 이제 경매장 패류 시세 볼게요. 네, 진양 창덕수산이 디 칠 기둥 앞으로 자리 옮겼습니다. 참소라 대자만 가격이 좀 올랐어요. 어, 중자 소자는 지난주 동일한 가격이고요. 그리고 이제 패류가 전체적으로 물량이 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물량이 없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게 맞죠. 근데 가격 변동이 크게 없어요. 그만큼 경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복은 가격이 <laughs> 더 많이 내린 것 같습니다. 또 그 외에는 다 지난주랑 비슷비슷해요.
다음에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습니다. 오늘 입하량을 보면 대게 구백 그리고 킹크랩 오백 킬로그램 이렇게 들어왔는데 아직은 휴가철 그 영향으로 물량도 좀 적고 시세는 전체적으로 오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는 조금씩 달라지지 않을까 싶은데 킹크랩도 보면 가격이 올라간 시세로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고, 이제 대게 같은 경우는 지난주보다는 소폭 내렸지만 다른 평소보다는 좀 비싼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얼마짜리예요?
삼만 천 원,
삼만 천 원. 이거 랍스터는?
이만 사천 원.
이건 이만 사천 원.
이거 다 이만 팔천 다 팔린 거예요.
다 이만 팔천 원. 아.
네, 소매점 갑각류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포상회로 왔고, 이제 주포상회 밴드를 운영을 합니다. 여기 매일 판매 목록과 시세 확인 가능하고요. 단톡방에서도 정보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방문 구입 시는 밴드 예약분이 먼저 빠져나가니까 먼저 미리 예약을 하시거나 재고 여부를 좀 확인하고 가시고요. 퀵 일반 택배, 당일 택배, 지방 고속버스 택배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산대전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 모두 다 사용 가능해요. 근데 이제 주포상회가 팔월 십칠일까지, 이번 주까지 이제 휴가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은 새벽에 경매 받아서 소량만 판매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밴드를 좀 이렇게 보게 되면은 당일 시세가 이렇게 나오고 소량 이제 판매를 합니다. 그러니까 수량이 많지 않아서요, 금세 품절되거든요. 그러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여덟 시에 올라오는 공지 보고 빠르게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은 전복 전문점인 동양물산으로 왔고요. 여기는 새벽 다섯 시부터 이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영업을 하는 곳입니다. 이제 할인 상품권들 다 사용 가능하고요. 자, 오늘자 전복 시세 요 화면에 전체적으로 올려놨으니까 이거 참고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이 층에 있는 와이티 유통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새벽 한 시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영업을 하고 일요일은 휴무를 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구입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성게알들이에요. 그러니까 다양한 이제 국산 성게알들도 있고요. 그 외에 또 여러 가지 수입 성게알 이런 것들도 어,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품권들도 어, 다 할인 상품권들 다 사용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냉동 참치 블럭이라던가 다양한 일식 재료들도 여기서 판매를 하니까 여기서 다 구입이 가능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노량진 수산시장 새벽시장을 전체적으로 둘러봤는데요. 조금 이렇게 물량이 그렇게 많은 시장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좀 여러 가지 좀 저렴한 것들, 그리고 특히 이제 전어가 나왔다는 소식을 또 전해드리고요. 아, 전어 같은 경우는 갑자기 또 폭등하기도 해요. 날씨에 따라서. 그러니까 쌀 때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